자전거는 제가 이시언 배우보단 잘 탑니다. 일단 뭐 연습량도 제가 훨씬 더 많고요. 허나 저희 둘 다 정말 이번 작품을 위해 피나는 노력을 했고요. 이시언 배우님도 아마 이번 작품 때문에 운동을 좀 아마 평생 이렇게 많이 해본 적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야 뭐 늘 몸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유산소 운동을 사실 굉장히 좋아하니까요. 근데 좋아하는 저도 자전거를 타면서 참고로 그냥 저는 이제 바퀴 두 개 달린 거는 잘 쳐다도 보지 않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그 정도로 많이 저랑 이시언 배우는 열심히 자전거를 탔고요. 현장에서 사실 그 촬영 시기가 정말 가장 더울 때였거든요. 그리고 또 우리 이시언 배우랑의 케미가 현장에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전 굉장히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
자전거 대결하면 제가 지고요. 연습량이 일단 차이가 많이 나요. 지훈 씨가 한 100이라고 치면 저는 50 반 정도? 그 정도밖에 못했던 것 같은데, 네, 일단 자전거 시합은 제가 지고요. <laughs> 연습할 때 힘들었던 점은 이게 자전거를 많이 타면, 오래 타면은 엉덩이가 되게 아프거든요. 그 부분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됐나요? 얘가 말 다 해가지고 할 말이 없습니다. 알겠습니다.